네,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대한민국 화장실 문화탐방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제주도예요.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고 있죠. 네, 좋아요. 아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제주도 이렇게 눈 보기 정말 쉽지 않은데 오늘 좋은 날이네요. 자, 여기 카페네요. 오늘 온 곳은 그리스 신화박물관입니다. 이제 카페에 좋은 말이 있어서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그리고 너와 나의 계절. The Four Season이 아니라 The Five Season이네. 그래서 네, 좋아 보입니다. 또 선인장도 이렇게 있고요. 네, 그리스 신화박물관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아름다운 조각이 있죠. 네, 좋습니다. 아, 가까이 좀 가볼까요, 한번? 네, 아름답죠? 그렇습니다. 많이 오네, 눈이. 이건 이렇게 가서 가족이 와서 노네요. 네. 다음에 그리스 신화 박물관 이 안에는 아테네, 그리고 또 안에 뭐 아폴로 신도 있을 거고 제우스 신도 있을 거고, 그죠? 여러 신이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놀라운 트릭 아이, 우리라면 착시인가요? 재밌는 그림이 많이 있어서 어, 재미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뭐 화장실 보는데 또 이 화장실에 더블유씨에 대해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네. 재밌네요. 네, 자, 이게 또 눈이 많이 쌓이니까 이렇게 노네요. <laughs> 좋아요. 자, 우리 화장실 한번 구경 갈까요? 저렇게 들어갑니다. 아우, 아름다운 그리스 그림이 아닌가 싶으네요. 아주 아름다워요. 네, 또 남자 화장실 가면은 네, 깨끗하죠. 어, 더워요. 이 안에는 온도 아주 높아, 그죠? 어, 이 안에는 또 역시 이렇게 깨끗한 모습을 보이네. 오늘 예, 화장실도 아름답고요. 이 아름다운 또 제주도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서 날리는 이 모습, 저 오랜만에 볼 수 있는 기쁨이네요. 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렇죠? 네, 많이 아름다워요. 감사합니다. 네.